서진청정 CB-301 비데 리뷰입니다. 여성 2 노즐과 냉온수 기능을 갖췄습니다. 통화 기능까지 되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5위입니다. 서진청정비데 CB301은 여성 건강을 위한 두 개의 노즐과 냉온수 기능, 퇴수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한 비데입니다. 합리적인 가격 79,000원으로 깨끗하고 상쾌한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의 Y2 여성 스마트워치 1.43인치 AMOLED 대화면으로 선명하게 GPS와 블루투스 통화 기능까지 완벽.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따뜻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선물. 83% 파격 할인가로 9,900원에 득템하세요. USB 발열 슬리퍼가 당신의 발을 포근하게 감싸줍니다. 부드러운 핑크색 여성용 슬리퍼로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화질을 두 배로 즐기세요. 1080p 고화질 HDMI Y 스플리터로 듀얼스크린 환경을 구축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48% 할인까지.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센스그린 CB-301 비데는 깨끗하고 산뜻한 마무리를 위한 여성 전용 세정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수압으로 노즐을 세척하여 위생적이며 쾌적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